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이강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즘 몸이 좀 안 좋았었어 가지고 어깨 부상도 있고 감기까지 오는 바람에 며칠 채를 안 잡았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일단 오랜만에 채를 잡고 여러분들한테 좀 인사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파파이브 롱홀이에요. 바로 이 롱홀을 보여드렸는데 한 홀 좀 플레이 하면서 또 여러분들한테 팁 좀 공유해 드리고 싶어서, 내리막이 십칠 미터가 내리막이 좀 심한데 사실 드라이버를 쳐야 돼요. 저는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어서 드라이버 좀 쳐야 되고, 오른쪽을 좀 많이 돌릴게요. 오른쪽 좀 많이 돌리고, 저는 항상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해주고 싶은 거는 좀 백스윙 크기를 좀 너무 크게 하지 말고 막 끝까지 막 돌리려고 하지 말고 한 명치? 명치 정도에서 공을 치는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. 항상 크기로 거리를 내지 말고 명치에서 빠르게 공을 치실 때 손의 스피드로 공을 치려고 좀 노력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. 어, 저도 그럴 생각입니다. 약간 오른쪽을 좀 보고, 저도 백스윙 크기는 크지 않지만 손의 스피드를 빠르게 해서 한번 거리를 좀 내보겠습니다. 하, 사실 여기 무조건 죽어요. 보면은. 어이구. 어, 살았네요. 오케이. 이런 식으로 조금 스윙 크기는 막 엄청 크진 않지만 이 손의 스피드를 빠르게 하게 되면은 몸도 자연스럽게 좀 써져요.
이강산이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 부분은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세컨이 이백구십팔 미터. Two on 절대 안 되죠. Two on 안 돼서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리는 백삼십에서 백사십 정도만 남길 생각이고요. 그럼 한 백오십 정도만 치면 되니까 팔 번으로 진행을 좀 해볼게요. 꽤 멀리 갔네요. 어쨌든 lay up 했습니다. 백삼십 정도 남았고요. 원래는 이제 피를 잡는데, 피를 잡는데 구 번, 구 번으로 보여드릴 거예요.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이언을 치실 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좀 궁금하긴 해요. 그래서 저도 항상 컨설팅 하면서 저도 막 물어봐요. 고객님들한테. 고객님은 아이언 치실 때 어떤 걸 제일 신경을 많이 쓰세요? 하면은, 어, 한 분도 임팩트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적은 없고, 항상 몸 동작이나 그냥 동작, 그냥 뭐 얼리 익스텐션, 뭐 배치기를 안 한다, 뭐 아니면 뭐 행잉 백, 뭐 스핀 아웃, 뭐 이런, 이런 부분들, 이렇게 막 골반 빠지는 거 안 하고 벽을 만들어서 치려고 한다, 많은 말씀들이 좀 있잖아요. 근데 저는 항상 그냥 정말 아이언이 치기 어려우면 그냥 정말 이렇게 주고 그냥 그냥 마르라고 해요. 일단 처음에는 정말 이렇게 그런 분들이 이렇게 그냥 의도적으로 주는 법을 잘 모르시거든요. 그래서 저는 구 번으로 좀 편하게 한번 좀 주는, 임팩만 강하게 줘서 그냥 멈추는 좀 이런 샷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음. 음. 이런 느낌이 오히려 방향성이 훨씬 더 좋을 수가 있어요. 어디까지가. 어쨌든 경사가 참 어렵죠.
이강산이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투 퍼팅으로 마무리를 해 보겠습니다. 퍼팅할 때는 거리감이 그냥 중요해요. 어쨌든 붙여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적게 쳐서 최대한 경사를 태워 볼게요. 좌측으로 한 클럽 반은 봐야 될 것 같아요. 한 클럽 반. 한 클럽에서 한 클럽 반. 오르막이니까.
Concede par.
네. 음. 어, 파파이브 플레이 보여드렸고요. 음, 일단 파파이브 플레이를 제가 보여드렸고요. 저는 여러분들이 필드든 스크린이든 본인이 할 수 있는 스윙을 빨리빨리 찾아서 했으면 좋겠어요. 내가 유연성이 안 된다? 그러면 스윙을 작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. 당연한 거죠. 내가 유연성이 좋다? 그러면 너무 풀리지 말고 너무 흐물흐물 거리지 말고 딱딱 잡아주는 스윙을 해야, 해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. 오늘 일단은 한번 한홀 플레이 여기서 마치겠고요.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, 그리고 또 안 되는 부분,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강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